여보세요?
네, 대구 선거 관련 선거과입니다.
네.
선생님 맞으시죠?
네네.
저희도 지금 확인해 왔는데, 뭐, 목포시 개표소에서 세 장씩 붙어있는, 접혀있는 투표지가 발견됐습니다. 뭐, 이런 걸 같은데.
그렇죠. 그리고 뭐 부산에도 있고 여러 지역에 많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죠?
말 그대로 투표지가 몇백 장씩 혹은 뭐, 많은 지역 몇천 장씩 이렇게 있으면 투표함 안에 겹치면서 이송하는 과정이 발생할 수 있는 일입니다.
네. 가능하다.
네, 예. 선생님 또 아마 뭐, 종이를 갈까, 뭐, 예를 들면, 1,000원짜리 뭐 한 1,000장, 10,000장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한 바구니에 넣어두고 좀 움직이다 보면, 예, 예, 가능하다는 거죠.
예, 가능하다. 예.
예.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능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본인이 생각하기도 아니고 충분히 안에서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가장, 네.
그러니까 그게 본인 생각인 거예요. 선관위에 뭐 누가 공식적으로 아 이거는 가능합니다라는 공식적인 입장이에요.
공식적 입장 아니지만, 기존에 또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 개표소 가보면 실제로 있습니다. 그리고 개표소에서 만약에 이게 문제가 됐으면 거기 참관인들이 문제를 제기를 했었겠죠.
아 그러니까 제 말은 선관위 뭐 공식적인 입장 개념이 아니고 아 뭐 그냥 선관위 직원 입장에서 뭐 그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지 이런 예, 그런
네. 네. 네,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 문제가 지금 공식적으로 제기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 문제에 선관위에 공식적인 답변 원하시면 선관위에 공식적으로 문제를 제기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선관위에 문의를 한 거고 답변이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네. 예, 예. 네.
예, 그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네, 보신 거는 목포에 걸 보셨나요?
네. 네, 목표의 세 장씩 접혀나온 투표지, 그리고 뭐 그 밑에 보니까 추가로 부여있는 관내 투표 봉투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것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요.
네, 우선은 한 세 장 정도는 뭐 한 세 장이든 뭐 다섯 장이든 그 정도가 뭉쳐
네. 네. 네, 일부 정도는 그 말 그대로 몇천 장 중에서 말 그대로 할까, 네.
몇천 장 중에서 한 세 장이나 뭐 한 다섯 장 정도가 같은 번호가 찍힌 게 똑같은 모양으로 접혀서 한 장처럼 보이는 정도로 접히는 거는 가능하다.
네. 그리고 여기 목포 같은 경우에는 특정 후보자가 네, 가능한 일이고, 그리고 목표 같은 경우에는 특정 후보자 쪽에 그 표가 많이 나왔는 지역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아, 그러니까 우선은 똑같은 모양으로 접힌 똑같은 후보자를 찍은 표가 뭐 세 장이든 다섯 장, 저는 한 다섯 장 정도도 본 것 같은데 그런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
네. 예, 예. 네, 가능한 일인 겁니다. 예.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전화 주십시오.